안녕하십니까. <laughs> 순천시 재향군인회 여성회 회장 장명엽입니다. 순천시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6.25 어르신을 비롯한 베트남 참전용사 모든 분들, 우리나라 국가를 위해서 고생하신 분들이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참전용사분들, 지금 살아서 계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한 저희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연세들이 많으셔서 본인들이 활동하기 힘드시니까 저희가 뒤에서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게 순천시 재향군인회 여성회거든요. 그래서 순천시 재향군인회 여성회는 그 어르신들을 위한 빵 봉사라든가 반찬 봉사 등 여러 가지를, 지금은 이제 연세들이 많아서 혼자 계신 분들도 많고 해서 그분들에 대한 봉사를 좀 저희가 하고 있는 편입니다.